안녕하세요, 망초티비입니다. 오늘은 영웅의 동반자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영웅의 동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자격의 증명이라는 게 있어요. 자격의 증명을 이제 1차, 2차, 3차, 4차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4차를 4월 3일 안에 깨주시면은 이제 조각을 줘요. 조각을 주시면 이 조각으로 해서 영웅의 동반자를 얻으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조각은 총 4개를 얻어야 된다. 그래서 1차, 2차, 3차, 4차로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4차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오늘부터 이제 혼돈의 신전이랑 폴크방, 라그나로크에서 사냥을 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얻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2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복 임무랑 발키리만 하면 된다. 그래서 제작 재료로 가셔서 이벤트 카드에서 이 동반자를 얻으시면 된다. 동반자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가 2323, 저거 이제 400 정도 올라가네요. 전투력이 400 정도 올라가면은 한 62,000 정도 전투력을 찍긴 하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전투를 한번 올려보려고 강화를 해볼 건데, 장신구에서 팔찌로 한번 강화를 해보려고요. 상급 보석이 좀 있어야 돼서 상급 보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작 들어가셔서 재료, 보석, 중급 보석 3개, 상급 보석. 중급 보석이 4개가 부족하니까 4개만 살게요. 다시 제작으로 가야 되구나. 제작, 재료, 보석, 중급 보석 4개만, 하나, 뭐야, 4개. 이렇게 4개 사주시고 제작을 하시고 2개를 깔끔하게 만들고 장신구 가서 다시 팔찌로 해서 2개 연속 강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고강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두근두근 거리네요. 강화만 성공해도 전투력이 올라갈 건데요. 우선은 다중으로 해서 6강까지는 기본 안전. 오케이. 7강까지 성공률이 60%거든요. 60%면은 좀 강할 만합니다. 요거 하면은 이제 명중도 올라가기 때문에 모든 피해랑 많이 올라가서 7강부터는 강화 옵션 추가도 돼요. 그래서 광 한번 60% 확률. 제발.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7강. 우선 전투로 200 올렸죠. 깔끔하게 7강짜리는 껴주고요. 그리고 원래 쓰던 거 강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60%. 60%면 근데 거의 다 맞아있다. 오케이, 안 터졌어요. 실패 시 파괴 확률이 40%가 있기 때문에. 나이스! 7강 좋아요. 우선 7강 좋습니다. 여기서 또 요거. 오케이. 이러면 8강을 노릴 수 있죠. 8강 확률은 성공 확률 55% 갑니다. 광화. 아, 오케이, 안 터졌고요. 한 번 더 광화. 나이스! 8강 좋습니다. 8강 아주 좋아요. 그러면 두 개를 다시 강화, 강화. 오케이! 8강 두 개. 위에 것까지 되면 좋았겠는데, 여기까지 딱 8강 되면 좋겠는데. 나이스! 그러면 9강을 도전해봅시다. 낀 거부터 바로 타이밍이 좋으니까 바로 9강을. 아, 씨발. 장비 파가 됐고요. 예, 너 9강 할 수 있어. 50% 확률. 제발. 오케이! 9강. 아, 이러면 10강 노릴 수도 있는데, 여기서 한번 남자는 멋있게 10강 다중으로 가겠습니다. 가보자. 바로 빠셈! 씨발. 어쨌든 9강짜리 이렇게 광화로 최대한. 오케이. 파란색 파란색 좋아. 중급 좋아요. 중급 가지고 있고, 이제 악세를 희귀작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무기든 장신구든 이제 고강이 좀 필요할 때다. 저도 원래 1tier, 2tier 무기를 만들려고 준비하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2tier 무기를 안 만들고 그냥 고강으로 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부르게 무기도가는 별로 없긴 한데, 이제 상급 강세로 모아서 또 무기 같은 경우에도 뭐 8강, 9강 도전을 해봐야죠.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형님들 다들 즐거운 게임 되십시오. 망방.